오늘 행사는 무슨 행사인가요?
아, 오늘이요? 오늘 팝페라 그룹 TNB라는 그룹 성악과 뮤지컬 노래를 준비한 그런 비대면 공연인데요. 관중이 없어서 유튜브로 생중계로 송출한다고 하네요.
A 둘, 셋, 셋, A.
A, 하, 하, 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게 안테나 신호선인데 들어가는 그 루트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것 좀 알려줘?
네.
여기로 한 것이 타고 여기로 와. 이렇게 타고 가서 지금 여기 안테나 인풋이란 데 들어가게 되지. 어? 어떻게 오셨나요? 들어간 게 여기 A1, 2, 3, 4, B1, 2, 3, 4로 이렇게 다 들어가. 여기 다 in이지, in. In, in. 들어갔어. 들어가는 신호가 여기서 이제 어떤 전기적인 변화를 통해서 이렇게 아웃으로 나오는 거야, 또. 나오면은 나와서 다시 또 내가 콘솔로 인풋으로 집어넣어. 그렇게 해서 내 소리를 만져서 다시 스피커로 내 소리를 내는 거겠지?
아, 그러면은 지금 요 cascade?
또, Cascade.
이거는 다른 마이크 아까 뭐라고 했죠?
무선 마이크 시스템이 또 하나가 더 있다고 본다면은 이 세트 하나에도 안테나가 두 개인데 마이크가 더 필요해서 하나 더 놓게 되면은 안테나만 4개를 설치하잖아. 너무 안테나가 많으니 그 하나의 안테나를 가지고 같이 이렇게 같이 쓸 수 있는. 여기 오늘 내가 추가적으로 마이크가 오늘은 10개가 필요해서 여기 8개하고 U4D 2개를 더 갖고 왔는데, 그래서 여기는 안테나를 같이 쓰기 위해서 cascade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넣어준 거야.
짝을 맞춰줘서 A, B로 나눠져 있는 이유는 뭐예요?
안테나가 끊기지 않게 뭔가 그런
보안의 의미인 거예요?
여기 RF 신호가 A, B로 있잖아. 이 A, B를 이걸 통해서 감도를 알 수가 있어. A, B 이런 식으로.
A 안테나 신호랑 B 안테나 신호 이렇게 나오는 표시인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이 중에 하나를 뺐어, 이렇게 이걸 빼버려. 그러면 지금 이 안테나로 인해서 지금 RF 파워가 늘어나는 거잖아.
RF 파워가 <laughs> 뭐죠?
이게 이 무선 마이크의 힘이라고 보면 되지. 이 무선 마이크가 막 끊겨. 그래갖고 아 할 때마다 막 끊겨서 나온다면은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를 강하게 주고받기 위해서 이런 부스터를 쓰는 거야. 근데 지금 내가 하나 뺐더니 봐봐, 벌써 아래 B가 지금 떨어졌잖아 지금.
안테나가 부스터예요?
그지? 저렇게 해도 소리는 나겠지. 근데 불안정하겠지.
부스터는 뭐예요?
안테나 신호를 강하게 만들어주고, 여기 보면 distributor, 분배하다. 엄밀히 따지면 요거는 분배기, <laughs> 요거는 부스터.
오늘 저희들이 여러분과 함께할 그룹은 팝페라 그룹 TNB입니다. 저희들의 음악을 들으시면서 행복한 시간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